결혼식장이죠? 죄송합니다. 올해 결혼식도 내년으로 미룰게요.
네 얘기니?
어, 들어보시죠.
네.
일본 얘기입니다.
아.
자, 일본 오카야마현의 한 결혼식장에서요. 무려 팔 년이나 식을 미룬 커플이 있다는데요.
팔 년.
자, 이게 무슨 민폐 고객이냐고요? 자, 하지만 이 민폐 고객은 곧 일본 전역을 눈물바다로 만들어버릴 사랑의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자, 이천칠 년 삼월 타카시와 마이 커플은요. 결혼식을 삼 개월 앞두고 여느 예비 부부처럼 알콩달콩 신혼살림을 준비하던 그때 예비 신부 마이 씨에게 이상 징후가 발견됩니다. 오빠, 나 지금 뭘 하고 있는 건지 하나도 기억이 안 나. 당시엔 결혼식 준비에 피곤했으니까라고 생각하고 단순히 여긴 증상이었는데요. 하지만 그녀의 이상 증세는 더욱더 심해졌고 계속되는 그녀의 원인 모를 행동에 결국 그녀는 정신의학과에 입원을 해서 치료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회복 중이던 마이 씨가 갑자기 심장마비를 일으키며 쓰러져 버린 겁니다. 알고 보니 마이의 난소에는 종양이 자라고 있었고요. 이걸 모른 채 그 종양은 뇌까지 영향을 미쳐서 이상 행동을 보였던 겁니다. 자, 그리고 곧바로 병원에선 종양을 제거하러 수술에 들어갔는데요. 다행히 종양은 제거됐지만 여전히 그녀의 의식은 돌아오지 않고 있었습니다. 타카하시는 기적은 분명히 일어날 거라고 믿으며 매일매일 묵묵히 그녀 곁을 지켜왔습니다. 자, 그렇게 일 년의 시간이 지났을 무렵 그녀의 어머니 노부코 씨는 타카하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그만해요. 내 딸은 이제 가망이 없어요. 좋은 사람 찾아 떠나세요. 라고 말이죠. 그러나 타카시는 끝까지 그녀 곁을 지키겠다고 약속합니다. 끝도 보이지 않는 싸움을 계속하던 어느 날 마침내 사랑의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날도 평소 때처럼 대답 없는 마이의 이름을 부르며 그녀 곁을 지키던 타카시. 그런데 그녀가 타카시의 목소리에 반응하면서 기적적으로 눈을 뜨게 된 겁니다.
아.
무려 육 년!
와.
이천백구십 일의 세월이 흘렀을 때였죠. 자, 그러나 눈을 떴어도 아직 말을 할 수 없었던 마이. 하지만 그녀는 오랫동안 미뤄진 결혼식을 치르기 위해 무려 이 년 동안이나 힘든 재활치료를 해냈고요. 마침내 결혼을 약속한 지 팔 년 만인 이천십사 년 백년 가약을 맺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녀가 깨어날 거라는 믿음과 사랑으로 지켜온 팔 년, 그의 마음이 사랑의 기적을 만들어낼 수가 있었습니다.